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함부르크에서 보내드리는 이영기의 독일 이야기. 그동안 좀 주춤했습니다. 여러 가지 사정이 또 그렇게 만드네요. 오늘은 이스라엘을 돕는 것, 이것이 독일의 국시입니다. 독일의 국시는 이스라엘을 돕게 되어 있어요. 이것은 초당적인 입장에서 또 국민 전체가 다 한결같이 이스라엘을 돕는, 그래서 독일에 있어서는 이것은 하나의 이스라엘 돕는 것은 독일의 국시다. 이 대단한 힘을 갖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. 이번에 이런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이제 전쟁 속에서 세계가 들썩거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독일은 미국과 같이 어느 나라보다도 가장 힘차게 이스라엘을 돕는 입장. 이 독일에서 이 많은 그 팔레스티나 계통의 데모도 법적으로 금지하고 있고, 또 만약에 이것이 계속된다면 차라리 독일을 떠나라. 요 근래 그 경제장관 부총리였던 하베크가 아주 강력히 주장을 했어요. 독일 법을 지키지 않으려고 하려면, 않으려면 떠나라 말이죠. 그렇게 강력하게. 이 독일은 굉장히 그 이슬람 계통의 사람이 많이 살아요. 예, 터키 계통만 해도 거의 삼백만이 삽니다. 이들의 파워가 보통 아니에요. 이런 상황에서 팔레스티나 계통의 이제 사람들이 계속 하마스를 옹호하는 그런 입장 하에서 독일의 입장은 그 초당적으로 정부 차원에서 그리고 일반 시민단체 차원에서 유대 이스라엘을 돕는 그런 국시를 이번에 다시 강조를 했습니다. 예, 참 저로 개인적으로 이것을 보면서 참 독일이야말로 참 잘하고 있지 않는가. 자, 독일이 왜 이스라엘을 도와야 될까요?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차 대전 때 수많은 사람이 희생이 됐습니다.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거기에 대한 죄의식 속에서 이제는 다시 유대인을 핍박할 경우는 정부 스스로가 또 독일 국민 스스로가 가만 안 있겠다. 이제 그런 차원에서 에, 이스라엘을 돕는 것이 에, 독일의 국시입니다. 지금 세계적으로 한 천오백만의 유대인이 살고 있어요. 주로 미국과 아, 독일에 살고, 독일에는 이십이만이 살고 있답니다. 이 유대교는 삼천 년 이상의 그 역사를 갖고 있어요. 굉장한 역사를 갖고 있는데, 에, 왜 이런 에, 독일 사람들이 돕는 배경을 제가 설명했습니다만은 이 효과 면에서는 굉장히 미국이 이스라엘 돕는 것 못지않게 큰 도덕적 힘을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언니가 제가 유튜브에도 했습니다만은 세계 국민들을 토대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어요. 어떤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나라냐. 근데 독일이 일 등이에요. 독일이 세계에서 모범적인 나라로 일 등입니다. 이런 독일이 이스라엘을 돕는다는 것은 큰 효과를 저는 갖고 있다고 봅니다. 독일은 전후 새롭게 태어난 독일, 또 천구백구십 년 통일 이후 세계에서 또는 유럽에서는 중심적 국가, 경제적으로도 중심적 국가, 이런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는 독일이 그거 이외에도 도덕적인 나라로 세계적으로 가장 모범적인 나라, 이런 독일이 이스라엘을 돕는 것은 큰 효과를 갖고 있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독일이 모범적인 국가, 그런 독일이 이스라엘을 돕는다는 것. 미국이 군사적으로 돕는다면 독일은 도덕적인 힘으로 이스라엘을 뒷받침, 뒷받침할 때 이스라엘은 결코 저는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독일이 갖고 있는 이런 이스라엘 돕는 국시에 대해서 간단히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